참 예수님, 안녕하십니까? 성경 통독을 위한 묵상 시간 서른여덟 번째입니다. 오늘은 구약성경 역대기 하권입니다. 역대기 상권이 아담에서부터 아브라함에게 이르는 족보와 이어서 다윗의 통치 시기까지 유다 왕국에 베풀어 주신 하느님 은총의 역사라면, 역대기 하권은 솔로몬 왕과 그 후손들이 다스리는 유다 왕국을 돌보시는 주님 은총의 역사입니다. 다윗 왕은 사십 년간 통치하면서 아들들을 열아홉 명이나 두었는데 솔로몬은 그 중에서 열 번째입니다. 위에 왕자들이 서로 죽이고 반역을 일으키다가 죽는 바람에 어린 나이에 솔로몬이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그래서 어린 솔로몬은 주님께 번제물을 천 마리씩이나 바치면서 현명한 왕이 되어 주님의 백성을 잘 다스리도록 도우심을 청합니다. 꿈에 주님께서 솔로몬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바라느냐고 물으실 때 어린 솔로몬이 겸손되이 지혜, 즉 주님 말씀을 잘 듣는 마음을 주십사고 청합니다. 솔로몬의 이런 간청을 들으시고 주님께서는 솔로몬을 갸륵하게 여기시어 지혜뿐만 아니라 부귀, 영화, 권세, 장수까지 넘치게 주십니다. 역대기 하권은 이처럼 지혜와 축복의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성경에서 지혜라고 할 때 지혜란 하느님의 말씀을 잘 듣는 마음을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비유 이야기에서도 좋은 땅에 떨어진 것은 바르고 착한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간직하여 인내로서 열매를 맺는 사람들이다 하셨습니다. 바르고 착한 마음으로 말씀을 잘 듣는 것, 이것이 지혜입니다. 이 세상에서 행복하게 살아가려면 지혜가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주님께 지혜를 받고 지혜의 주님을 믿으며 날마다 찬양과 감사하며 살 때 주님의 축복이 쏟아지기 때문입니다. 역대기 하권 이십 장 브라카 골짜기의 찬양 기적에서 이런 축복 이야기를 볼 수 있습니다. 브라카 골짜기라고 하는 곳에서 신기한 전쟁이 벌어집니다. 여호사밧 왕 때 주변 민족들이 연합하여 싸움을 걸어옵니다. 이에 여호사밧과 백성은 두려움에 떨며 주님께 도와달라고 매달립니다. 그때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 큰 무리 앞에서 두려워하지도 당황하지도 마라. 이 전쟁은 너희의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것이다. 내일 그들과 맞서서 내려가라. 이 전쟁에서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다.
제자리를 지키고 서서 주님이 너희에게 승리를 가져다 주는 것을 보기만 하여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두려워하지도 당황하지도 마라. 내일 그들에게 맞서러 나가라. 주님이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그리하여 여호사밧 왕은 싸우러 나갈 때 거룩한 예복을 입고 주님께 노래와 찬양을 드릴 찬양대를 군대 앞에 서서 나아가며 노래하게 하였다. 주님을 찬송하여라. 주님의 자애는 영원하시다. 그들이 이렇게 환호와 찬양의 노래를 시작하였을 때 주님께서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들과 모압과 세이르산 주민들에게 복병을 보내시니 그들이 패배하였다. 그러자 암몬 자손들과 모압이 세이르산 주민들에게 맞서 일어나 그들을 완전히 전멸시켰다. 암몬 자손들과 모압은 세이르산 주민들을 다 죽인 다음 이번에는 동료들끼리 서로 쳐 죽였다. 유다 사람들이 광야의 망대에 이르러 무리를 바라보니 주검들만 땅에 쓰러져 있고 살아남은 자는 하나도 없었다. 여호사밧은 백성과 함께 가서 전리품들을 거두었다. 그들은 많은 가축과 물품과 옷과 값비싼 기물을 발견하고서는 옮길 수 없을 만큼 많은 것을 노획하였다. 전리품이 너무 많아 그것들을 거두는 데에 사흘이나 걸렸다. 나흘째 되는 날 그들은 브라카 골짜기에 모였다. 거기에서 그들이 주님을 찬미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그곳의 이름을 브라카 골짜기라고 한다. 이처럼 지혜의 주님을 믿고 찬양하며 감사할 때 주님께서 놀라운 축복의 기적을 베푸십니다. 브라카 골짜기의 기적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날마다 고생하며 무거운 짐을 지고 허덕이며 근심, 걱정, 슬픔, 두려움 등의 고통에 짓눌리며 늘 죽음과 전쟁을 벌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이 전쟁은 너희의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것이다. 이 전쟁에서 너희가 싸울 것은 없다. 제자리를 지키고 서서 주님이 너희에게 승리를 가져다 주는 것을 보기만 하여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싸울 것은 없습니다. 승리를 가져다 주시는 권능의 주님을 바라보기만 하면 됩니다. 살아계신 주님께서는 이미 모든 전쟁에서 승리를 거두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 이루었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승리와 기쁨과 축복의 잔치인 거룩하고 귀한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신랑은 거룩하고 귀한 어린 양 예수님이시고 신부는 우리입니다. 이제 우리는 지금 여기서부터 이미 거룩하고 귀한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함께하며 기뻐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지혜의 주님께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찬양과 감사를 드립시다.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 하느님과 귀한 어린 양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아멘. 감사합니다.
Everyone sing, oh, holy are you, Lord God Almighty. Worthy is the Lamb, worthy is the Lamb. You are holy, holy are you, Lord God Almighty. Worthy is the Lamb, worthy is the Lamb. Amen.
Thank you, Lord.